안녕하세요. 석가모니 진신사리 이운 법회가 5월 19일 날 있습니다. 양주 회암사지에서 이루어지는데요. 이곳을 사전 탐방해 보았습니다. 예, 탐방은 4월 24일 날 했고요. 영상 제작은 4월 25일 날 합니다. 네, 김순남 행복TV이고요. 사진 찍어 온 것, 예, 설명하는 사람은 김순남입니다. 예, 목차는 다음과 같이 해보았습니다. 사리 환지본처 이운대법회 소개를 하고요. 예, 회암사지, 회암사지 박물관, 회암사지 공원 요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회암사에 있는 문화재와 현재 작은 그 회암사가 있는데 그 회암사 전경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법회 소개입니다. 예, 100년 만에 회암사지에 있던 석가모니 사리, 나옹선사 사리, 지공선사 사리 등이 환지본처 한다는데요. 총 5과입니다. 예, 대법회가 5월 19일 날 열립니다. 사리 친견이 가능합니다. 구한말 국외로 이 사리가 유출되어서 미국 보스턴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올해 2월 미국 보스턴 미술관 사리 기증이 결정되었고요. 예, 4월 16일 날 미국 보스턴 미술관 사리를 인수했습니다. 현재 회암사가 24교구 봉선사의 말사이기 때문에 우리 교구장 스님이신 호산 교구장 스님께서 지금 보스턴 미술관에 가셔서 기증 결정 약정을 하고요. 예, 4월 16일 날 인수를 했습니다. 인수를 해서 4월 18일 날 국내 이운을 했지요. 불교 중앙박물관에 임시 봉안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4월 19일 날 환지본처 고불식을 했고요. 총무원장 스님께서 증명하셨습니다. 그래서 5월 19일 진신사리 양주 회암사지에서 봉안을 합니다. 이게 대법회 형식으로 봉행이 되는데요. 예, 끝나고 저희들이 사리 친견도 가능합니다. 예, 많은 사람이 오리라 생각이 됩니다. 예, 이곳이 사리 이운 대법회 장소입니다. 저는 요번에 처음 갔습니다. 예, 처음 갔는데 회암사지만 있는지 알았더니 예, 회암사지와 거기 공원, 잔디광장 공원이 있었고요. 예, 앞에 박물관도 있었습니다. 예, 주차장도 있고요. 그래서 주차장에서 차를 내려서 그 중앙에 빨간색으로 된 그 현 위치에서 쭉 올라가 보았습니다.
예, 올라가서 저 회암사지에서 위로 또 한 20, 30분 걸어 올라가니까 현재 회암사가 작은 규모로 있습니다. 그래서 회암사까지 다녀온 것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직접 전망대가 있더라고요. 전망대 쪽으로 내려와서 찍은 사진입니다. 제가 직접 찍었습니다. 이 전체를 한번 사전 탐방을 해보고 제가 느낀 소감은 역사와 문화학습이 가능하고 또 수행과 그 힐링의 기회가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예, 우리 대학생들과 교수님들이 참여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예, 그런 의미로는 사리친견, 예, 그리고 법회를 행하면서 수행의 기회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100년 만에 석가모니 진신사리 환지본처고요. 평생 한번 볼 수 없는 그런 친견 기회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장님, 봉선사 호상교구장 스님 등 108명 이상의 스님들이 오신다고 합니다. 이 회암사는 조선 최대 사찰이었고요. 우리 이성계 그 왕의 그 행궁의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추진하고 있고요. 3대 화상, 무공선사, 자홍선사, 무학선사의 역사가 담긴 그런 회암사입니다. 그리고 현재 회암사 문화재도 다양한 것들이 있어서 학습도 가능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원으로 되어 있어서 힐링과 쉼의 공간이 될 수 있었다는 말씀도 드리고요. 예, 회암사지 남녀노소 4대 사부대중의 예, 참여로 성황이 기대됩니다. 자, 회암사지가 그 역사를 살펴를 보면요. 고려시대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명종 4년에 명나라 사신이 회암사를 다녀갔다고 동국 여지성람에 기록이 되어서 규모는 작지만 그 전에부터 있었다는 그런 것을 알 수 있고, 천축의 성녀 지공선사께서 266칸짜리의 대사찰을 중창하셨다고 합니다. 인도 나란타사를 본떴다고 하고요. 또 충목왕 즉위년에 예, 나옹선사께서 회암사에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우왕 2년 1376년에 나옹선사께서 회암사 주지가 되고요. 절중창 예, 했다고 합니다. 이에 탄핵받아서 밀양 영원사로 가던 중에 여주 신륵사에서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조선 시대에 들어와서 태조 이성계께서 조선을 건국하게 되죠. 1392년에 조선을 건국하면서 나옹선사 제자이신 무학대사를 회암사 주지로 하면서 불교 숭상을 하게 합니다. 왕위에서 물러난 후에도 수도 생활을 한다고 하고요. 태종 이방원께서는 숭유억불 정책으로 조금 불교를 탄압을 했고, 세조께서는 불자이셔서 회암사를 번창시켰다고 합니다. 성종 3년에 대비 정희왕후가 더 중창을 했고요. 명종 20년에 문정왕후 세상을 떠나면서 보우대사께서 제주도 귀향하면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16세기 후반에 화재가 나서 폐사되었는 걸로 자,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회암사지가 현재 세계유산적 가치가 있다고 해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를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노력들을 볼 수 있었고요. 이것이 등재되기를 응원합니다. 자, 양주시 종합관광 안내도에 보니까 그 빨간색으로 된 양주시의 주요 관광지에도 이렇게 넣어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다녀오니까요, 하루 코스 혹은 1박 2일 코스로 멋진 코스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요와 관련해서 이제 방송 장면이 있습니다. 우리 24교구, 교구본사, 교구장 스님이신 호산 스님께서 보스턴 미술관에 다시 오신 그런 사진이 있고요. 자, 이것을 올해 그 4월 달에 자, 이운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요 총무원에서 돌아온 부처님 사리를 방송에서 있는 것을 커트를 했습니다. 자, 돌아온 부처님 사리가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자, 우리 진우 조계종 총무원장 스님께서 정명을 해 주셨습니다. 아주 작은 콩알 만한 그런 석가모니 사리이네요. 일제 반출 추정하고 석가모니 사리를 이렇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리 그 함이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양주 회암사지, 예, 이것이 5월 19일 날 이렇게 이운 봉안을 하게 되는데요. 자, 양주 회암사지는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경기도 양주시 천보산에 있는 사찰이었고요. 25구 교구본사 봉선사의 말사입니다. 조선 중기 폐사되어 지금은 터만 남아있고 행궁으로 가능했고 궁궐 건축에 가깝다라는 그런 말에 동의가 됩니다. 저도 궁궐 탐방을 여러 번 했고 영상으로도 남겼는데요. 예, 비슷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조선의 왕사, 조선 최대의 절이었다. 예, 266칸짜리 거대 사찰이었다는 그런 설명을 드립니다. 자, 대한민국 사적 제128호로 지정되어 있고요. 예, 2022년 유네스코 잠정 세계유산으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22년 유네스코 잠정 세계유산으로 이렇게 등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 회암사지 부도탑, 예, 여기에 사리가 들어 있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위에서 보니까 자, 이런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24일 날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예, 사진을 찍다가 옆에 이렇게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 탐방하신 분이 등산하면서 거의 일주일에 몇 번을 이 터를 지나가면서 기운을 받는다고 합니다. 예, 사진 찍어 달라고 해서 찍어 드렸습니다. 박경수 선생님이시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회암사지 부도탑 혹은 회암사지 사리탑이라고 하던데요. 자, 이런 위치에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 무늬가 어떤 문양을 하고 있나 싶어서 자세하게 이렇게 찍어 봤고요. 예, 산을 배경으로 그리고 도시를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찍어 봤습니다. 멋집니다. 예. 예, 이 회암사지 사리탑은요, 조선 전기 왕실에서 발원하여 건립한 석가모니 진신사리탑이라고 합니다. 예. 자, 이 정청지라고 있는데요. 자, 이 정청지 오근역인데 여기는 왕이 그 정무를 보는 그런 장소였다고 합니다. 예. 한 단계 밑에 내려가니까 설법전지가 있고요. 예, 보광전지도 있습니다. 예, 비로자나불을 모셨다고 합니다. 예, 5건역, 예, 4건역, 3건역, 2건역, 1건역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회암사지 그 입구 쪽에 일주문 바로 앞에 있는 당간지주에 해당하는데요. 예, 원래 당간지주는 쌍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하나가 없습니다. 저 도시 쪽으로 향해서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자, 양주시립 회암사지 박물관을 가보았는데요. 예, 학생 1,000원, 어른 2,000원이었습니다. 2,000원을 내고 보았는데 꼭 여러분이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양주 회암사지 왕실 축제가 이루어졌는데요. 예, 여기에 그 공식적으로 왕의 행차가 자주 있었다고 합니다. 예, 태조 이성계도 스승인 무학대사를 만나기 위해서 공식적으로 4차례 방문했고, 예, 나중에는 그 퇴임 이후에는 여기서 수행도 했다고 하는데요. 예, 별궁의 역할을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내부 박물관 내부이고요. 이렇게 행차하는 왕이 행차하는 그런 모습을 그렸습니다. 자, 앞에서 본 그 회암사지에 여기 이제 건축 모형을 또 보니까 이런 형태였다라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회암사에서 남긴 불화, 예, 그리고 유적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 건물이 그 대웅전에 해당하는 건물이 이제 이런 형태가 아니었나라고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성계를 포함한 많은 왕들이 행차하셨기 때문에 자, 이렇게 1월, 5월도죠. 예, 여기에 사진을 찍는 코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회암사지 공원인데요. 힐링 그 자체였습니다. 태조 이성계 치유의 궁궐이었습니다. 예, 바로 입구에 이렇게 미로가 있습니다. 이 미로를 따라 들어가 보았습니다. 예, 이렇게 가다 보니까 퀴즈가 있고요. 예, 퀴즈를 맞추면서 이렇게 걸을 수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오른쪽 아래 보면 그 회암사지 에서 그 출토된 그런 문양 있는 그런 돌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이 출토된 것을 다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미로를 만든 것 같아요. 예, 재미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미로를 긋고 나오니까 이와 같은 조각이 있었는데요. 아, 재미있었어요. 예, 풍경이 달린 그리고 공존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공존. 예, 사진도 찍어보고 즐겼습니다.
예, 회암사지 사리탑 문양을 중앙에 비워놓고 만든 그런 조형이고요. 또 풍경, 종의 모양을 또 오른쪽에 보니까 또 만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 공원과 이게 조화를 이루면서 너무너무 편안하고 행복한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네, 여기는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회암사지입니다. 자, 회암사지와 그 뒤에 있는 천보산이거든요. 천보산과 너무 아름다운 그런 조화를 이루고 있어서 너무 편하고 좋았습니다. 이 회암사지를 둘러싸고 있는 뒤에 있는 산과 앞산 전체적인 그런 산의 규모가 영축산에 올랐을 때 그 낮은 그런 산의 모습들과 참 비슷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여기 조금 더 이제 앞으로 가면 대규모의 회암사지가 펼쳐집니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벤치에 앉아서 많은 사진을 찍었고 휴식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너무 넓어서 제가 올라가다가 앉고 내려가다가 앉고 두 번이나 앉은 장소입니다. 이렇게 임금이 행차하는 모습도 모형이 있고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편하고 아름답습니다. 양주 회암사지 문화재입니다. 자, 여기는 안내판에 있는 것을 사진을 찍어서 이제 소개를 했는데요. 자, 보물이 현재 4개가 있네요. 예, 경기도 문화재도 많습니다. 와, 회암사지 성각 왕사비. 예, 왼쪽에 사진을 순서대로 넣었습니다. 회암사지 무학대사탑, 쌍사자 석등, 그리고 회암사지 사리탑 요렇게 있습니다. 자, 경기도 문화재도 지공스님의 부도 및 석등, 나옹선사의 부도 및 석등, 무학대사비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것도 직접 탐방해서 사진을 찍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암사지 사리탑, 아까 우리 본 거죠? 예, 양주 회암사지 성각 왕사비, 예, 지공선사 부도미 석등, 나옹선사 부도미 석등입니다. 비슷하게 생겼네요. 예.
예, 무학대사비, 예, 양주 회암사지 무학대사탑, 양주 회암사지 무학대사탑 앞의 쌍사자 석등 등이 있습니다. 자, 현재 회암사의 모습입니다. 예, 자, 이와 같은 일주문이에요. 예, 뒤에서 본 모습이고요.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양주 천보산 숲길 등산로 안내입니다. 천보산에, 천보사에, 제가 그 군, 예, 법회, 군포교 한다고 열심히 한 5년을 다녔는데요. 예, 같은 산 아래 있었는 것 같아요. 천보산의 모습인데, 예, 천보사가 어디 있는지 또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템플스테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공덕비가 있고요. 예, 인도 7대 성지순례, 예, 인도 스님과 함께하는 인도 7대 성지순례입니다. 인도 스님과 작년에 그 인도에 걷기 순례할 때 저는 버스를 타고 순례를 했지만, 예, 다녀왔습니다. 예, 이렇게 등이 달려져 있습니다. 3대 하상 수행 성지입니다. 예, 이렇게 종루도 있고요. 범종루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고 있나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니 이종소리 온 법계에 두루 퍼져서 삼도고통 없어지고 칼산 무너져 처리산 깊은 어둠 모두 밝히고 일체 중생 바른 깨우침 이루어지이다. 예, 열심히 공부해서 깨닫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예, 조사전 오른쪽에 있는 게 조사전이고요. 대웅전 그리고 대웅전 옆에 관음전이 있었습니다. 이게 범종루 왼쪽에 있고요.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예, 대웅전 모습입니다. 대웅전 내부에 들어가 봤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조각으로 되어 있네요. 예, 예, 석가모니 부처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예. 자, 요 대웅전의 문이 예, 이렇게 예, 심플하게 토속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요 대웅전 앞이고요. 석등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왼쪽에 이렇게 그 길이 이렇게 나 있고요. 예, 대웅전 옆모습입니다. 예, 관음전과 대웅전 모습이고요. 조사전의 모습입니다. 자, 조사전 안에 예, 부처님 모셔져 있고요. 예, 이렇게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 지공선사와 함허덕통선사의 예, 모습도 보이고, 예, 무학대사님과 그리고 자웅 예, 대사님의 모습도 보입니다.
예, 양주 회암사 목조여래 자상에 대한 소개입니다. 관음전입니다. 예, 관음전에 관세음보살님 모셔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옆으로 가는 길이 있고요. 예, 천보산 회암사 범종의 모습입니다. 예, 삼성각이 있고요. 예, 삼성각의 모습을 찍어 보았습니다. 예, 요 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5월 19일 날 회암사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히 사전 탐방을 통해 가지고 우리 회암사지의 모습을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 싶었는데요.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그림을 보여주느라고 그 소개하고 있는 세부적인 그런 모습은 사진을 많이 찍어 왔는데 별도로 부분 부분 다시 소개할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9일 날 회암사지에 많은 우리 대학생, 교수님 그리고 많은 사대부중께서 사부대중께서 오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